사랑해 너를 매일 내게 하고 싶은 말.
저녁을 먹고 나면 아무 거리낌 없이 찾아가 차 한잔 하고 싶어라고 말할 수 있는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어. 옷을 갈아입지 않아도 혹시 김치 냄새가 조금 나더라도 흉보지 않을 그런 친구가 우리 집 가까이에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. 비 오는 오후나 눈 내리는 밤에도 고무신을 끌고 찾아가도 괜찮은 친구. 밤이 늦도록 내 공허한 마음을 안심하고 보여줄 수 있고 남의 얘기를 아무 악의 없이 나누고도 그 말 때문에 괜스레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친구. 여성이어도 남성이어도 나이가 많아도 같아도 적어도 상관없어. 맑고 잔잔한 강물처럼 조용하고 깊으며 신선한 인품, 친구와 인생을 소중히 여길 만큼 성숙한 사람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해. 꼭 잘생길 필요도 없어. 평범하지만 멋을 알고 중후한 태도를 가진 사람이면 돼. 가끔 변덕과 신경질을 부리더라도 그게 애교로 느껴질 만하다면 괜찮아. 내가 괜히 변덕을 부리거나 흥분해도 적당히 맞장구쳐 주다가 내 마음이 가라앉으면 부드럽고 세련된 말투로 충고를 아끼지 않는 그런 친구면 좋겠어.
너에게 시를 하나 보낸다. 지란지교를 꿈꾸며 유한진.
사랑해 너를 매일 내게 하고 싶은 말.